나 어떻게 하나요?
아, 너무 많네. 좀 줄여야겠다.
아이고, 사장님 조심해요.
괜찮아요. 이래쯤이면 됐네요.
이 정도면 됐나요? 와!
네.
마법의 가루 만들 시간이다.
애저씨 이모.
마법의 가루. 와! 커피 가루다. 커피 가루 비가네 얘는 안 넣나요?
네, 안 늦지 마세요.
아우, 거부당했어. 붓으로 저, 붓으로 저는 게 좋지 않을까요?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. 자, 여기 붓이 있어요. 하지만 붓을 필요 없나요? 섞이진 마법의 가루가 만들어졌어요. 먹지 마세요. 피부에 양보하세요. 하지만 우리는 마법의 가루를 만들었지만 어디다 쓸지 방법을 모르겠어요. 가루가 불 것 같아요.